맥키 가서 비전 프로 들고 올게. 근데 넌 개라서 같이 못 가. 넌 개한테서 태어났잖아. 안녕. 드디어 인천대교로 들어갑니다. 가끔씩 직구 하면은 이렇게 물건 가지러 갈 때도 있는데, 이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때 잠깐 오사카 갔다 왔었는데 그때는 1터미널로 갔었어요. 근데 그때 주차 예약이라는 걸 몰라서 갔더니 그 주차 대행 valet도 예약을 해야 된대요. <laughs> 이번에 예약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실 때 꼭 예약 한번 하시고 가세요. 1터미널하고 2터미널 운영사가 다르니까 확인하시고요. 보시면 지금 상황이 이래요. 예약을 하고 왔는데 지금 시간이 2시 10분이거든요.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출국장으로 왔어요. 비즈니스 타는 곳으로 바로 가볼게요. 이게 비즈니스도 사실 1등석이랑 비즈니스랑 달라요. 1등석은 비즈니스 안에서 앉아서 이제 체크인을 받는데 일반 비즈니스는 그냥 서 있어야 돼요. 근데 시애틀 구간 어차피 1등석 운영을 안 해서 일단 기재는 Customer Suite 2.0, 그러니까 좌석이 엇갈아 있는 걸로 들어가는 걸로 확인을 했고, 한번 가서 그 좌석을 주실 수 있나 물어보고 아마 안 줄 거예요. 이게 항공권도 tier라고 하는 그게 있어요. 저기 그 등급들이 있어가지고 저가 지금 마일리지로 끄는 쩌리들은 실은 그걸 안 주거든요. 좋은 좌석을 돈 다 주고 full fare로 끊으신 분들은 이제 하기도 해요. 팝업상에서 뭐 예를 들어 전자기기 사오면은 한 대만 반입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 대 들고 오거나 하면 세관에서 뺏기고 저기서 이제 나갈 때 새로 찾아가면 됩니다. 저기 정말 무서운 곳이에요. 저는 한 번도 못 가봤는데 가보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리틀몬스터도 신기해요. 하우스 브랜드 테 중에서는 한국 테인데 이렇게까지 성장을 했어요. 신기해요. 투미.
그 포틀랜드의 파이어니어 스퀘어 앞에 그 몰이 하나 있어요. 거기 투미 매장이 있는데 이제 처음 가면은 뭐 가입하면 할인해 준다 그래가지고 가입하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웃긴 게 한국 사람 이름밖에 없었어요. <laughs> 검색하는데 다 한국 사람 이름이었어요. 로션은 넣었겠지? 없으면 바디크림 바르면 돼요. 응. 얼굴도 바디야. 거기 외항 터미널이 진짜 멀어서 거의 뭐 산 건너고 물 건너는 아니고 진짜 에스컬레이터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진짜 많이 이렇게 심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쪽은 시애틀은 짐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심사를 받아요. 나 그래서 <laughs> 이거 술이랑 32kg 가방 두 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자, 가장 기분 좋은 순간 중에 하나죠. 오, 저 특별 도장이네? 뒤에 Our Pride로 적혀 있어요. 들어. 제 자리예요. 12시간 동안 갈 자리. 이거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어요. 이번에 대한항공 탈출 방송도 바꿨다고 하더니 이거 꺼내가지고. 근데 비행기가 좀 낡았나 했더니 5년밖에 안 된 새기종이었어요. 이젠 본격적인 기내식 시간. 먼저 관자가 나왔어요. 이제 본식이 나왔는데 저는 이번에는 그냥 원래 주문 안 하고 가는데 이번에는 앱으로 주문을 할 수가 있어서 한번 황태랑 갈비를 주문을 해봤어요. 그리고 정확히 3분 18초 만에 관자를 다 조지고 그 다음 음식 본식을 8분 정도 만에 다 조졌어요. 승무원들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놀라시더니 아이스크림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이스크림이랑 치즈랑 땅콩이랑 먹고 있어요. 잠은 사치, 빨리 자고 똥을 만들어야 비전 프로를 받는 날이 옵니다. 그러니 이제 아침을 먹을 시간입니다. 아침도 별도로 주문했는데요. 핫빈 소스와 닭고기 볶음이라고 합니다. 영상 판독 결과 5분 정도 걸렸습니다. 네, 제로 콜라도 한 잔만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Welcome to USA. 보잉도 있어요. 보잉의 에버렛 공장이 바로 여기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은 뭐 옛날 비행기랑 이런 거 보고 싶다 그러면은 저기 남쪽에 있는 Museum of Flight 가시면 되고요. 가시면 콩코드도 전시돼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되고, 저는 내일 보잉 Future of Flight 여기 에버렛 공장에서 투어를 예약을 해놨어요. 전에 왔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 그 보잉 투어가 완전히 그냥 셧다운된 상태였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못 보다가 이번 기회에 딱 열려서 3시. 이것도 안드로이드 쓰네? 플레이스토어도 있어 심지어. 안돼 안돼. <clears throat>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중에 제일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라면에 소고기 들어가 있는 것들. 오, 저거 LED 신기하다. 그죠? 그런 것들을 보통 많이 문제를 삼더라고요, 사람들이. CBP에서, 그러니까 세관에서. 아, 그리고 화장실 나와서 그런데, 오, 보세요. 진짜 이거 엄청 엄청 걸어야 돼, 얘네들. 이게 국제터미널 새로 착공했대요. 이게 몇 년 됐다는데 진짜 걸어야 돼, 이거. 그리고 여기 미국 오시는 분들 팁인데, 홈리스들 있잖아요. 공항에도 있대. 많이 온대. 시애틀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많이 온대. 그래서 화장실 <laughs> 가실 거면 여기 보안구역 있잖아요. Airside. 이쪽에서 다 보시고 <laughs> 나가시는 게 그나마 좋다라는 꿀팁을 들었습니다. 아, 저기 다 코리아네요. 아, 저게 OLED인가? 화면이 되게 깨끗하네요. 저게 되게 그 인쇄하고도 깨끗하네. 가방이 너무 크다 보니까 뭐 보석 사가냐 그런 얘기 들었어요. 비전 프로 이야기도 하고 유튜브 이야기도 하고. 아, 이제 짐 끌고 차 찾았어요. 2년 전에 근무하던 아주머니 계셔가지고, 아무튼 뭐 테슬라도 있긴 있었는데, 아, 한 180불 더 달라 그래가지고 그냥 차인데 이거 예전에 한번 현대차 타보니까 한국 거랑 똑같더라고요. 근데 미국은 이쪽 사이드 미러가 평면이라서 좀 힘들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들고 온 무선 카플레이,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알리 가시면 싸게 팔거든요. 알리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애플맵 왜 핸들이 뜨거워. 어, 됐다. 일단 픽셀 수리점 맡기러 한번 가볼게요. 여기 어떻게 가면 될라나? 구글 정식은 없고 third party store에서 walk-in해서 된다고 해서 왔어요. 근데 애플맵에서는 permanently closed라고 나오고. 아, 여기네. 있네. 한번 가서 물어볼게요. Hello. 이게 지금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요게 영구적인 이런, 아, 쓰지 마. 영구적인 그 스크래치가, 스크래치는 아니고 위에 뭔가 부풀었어요. 그래서 구글 직영 AS가 없어서 마치 옛날 아이폰처럼 그렇게 해서 지금 사설 AS에 갔다 왔는데 터치가 잘 되기 때문에 이거는 cosmetic 이슈다. 그래서 교체를 하고 싶으면 해서 199불을, 아, 299불을 달래요. Tax 별도고. 그래서 아니 seven 이게 뭐, 아, 나 이거 못하겠어. 150불도 아끼려고 테슬라를 안 탔는데 무슨 이 구형 휴대폰에 이거 한다고 299불을 들어. 오늘 뭘 하면 좋을지를 잘 모르겠어서 그냥 배도 고프고 서부에 왔으면 서부도 인앤아웃이잖아요. 인앤아웃 한번 먹고 호텔로 가서 좀 일찍 짐을 풀 수 있나 물어보고 일단 짐 풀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하고
Starting route to Hyatt House Seattle Redmond. Proceed to the route, then turn left onto Andover.
And stop.
Where do you want to go?
In and In and out.
Getting directions to In-N-Out Burger. Your next stop is In-N-Out Burger.
그러면 204마일이지? 설마 맥도날드 먹어야 돼? 아니 왜 포틀랜드 근처로 알려줘? 우리 기아를 한번 써봅시다.
10번은 뭔데? 야, 오레곤까지 가서야. 와, 잠깐만요. 왜 이렇게 실해 보이지? 미국에 오면 제일 편하기도 하고 충격적이기도 한 거예요, 이게. 자, 이거 애플 본사 가면은 뭐 이게 분리해서 하는 거 되어 있는데 안 하더라고요, 사람들. 방에 들어와 보니 비전 프로 쓰기에 딱 좋겠더라고요.